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장목예술중학교 인성정보부장 서지영입니다. 우선 신입생 예비 소집일에 제가 참석하지 못하게 되어 이렇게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특성화 교육과정에 대해서 조금 안내를 드리려고 합니다. 네, 저희 장목, 여러분들이 입학하게 될 이제 장목예술중학교는 이천이십삼 학년도부터 이제 특성화 중학교를 인가받은 학교입니다. 그래서 다른 학교랑 기본적인 교육과정은 동일하나 선택 교과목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 선택 교과목이란 저희 학교에서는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실용음악이라는 교과목 하나와 화성학 교과목 하나가 다른 학교랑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우선 실용음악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 번 있는 수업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실용음악 시간에는 무엇을 배우냐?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이제 입학을 하게 되면 전공 파트를 정하게 됩니다. 나중에 조금 더 안내하겠지만 이 전공 파트 연습을 하고 또는 연주 수업을 하고 합주 수업을 하는 수업이 바로 실용음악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실용음악 시간은 여러분들 일주일에 한 번 수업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에 화성학 수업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화성학 수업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제 기본적인 예술가로, 이제 예술가로 성장하기 위해서 기초적인 음악 이론을 배우는 교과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음악 이론을 배우는 교과목이다 생각하시면 되겠고, 이 교과목 또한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수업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과목이 여러분들이 다른 학교와의 교육과정에서 차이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두 교과목을 저희 학교는 특성화 교육과목, 교육, 교육과정에 이 두 교과목을 사용해서 수업을 하게 됩니다. 자, 우선 방과후 수업에 대해서 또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자, 방과후 수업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이제 전문 예술인으로 성장하고 싶은 친구도 있을 것이고, 아니요, 저는 음악을 취미로만 하고 싶은 학생이에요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선은 원칙으로는 이 방과후 수업 같은 경우는 어, 전문적으로 향후에 예술고등학교 진학이나 그 다음에 향후 예술 계통의 직업을 가지고 싶은 친구들을 위한 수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방과후 수업 같은 경우는 매년 매년 수요조사에 따라서 수업이 조금씩 달라지긴 합니다. 그래서 작년 기준으로 본다면 실용음악 보컬, 그리고 드럼, 일렉기타, 그리고 댄스, 이렇게 음악 교과목이 열렸었습니다. 그래서 방금 말씀드린 요 전공들을 전공하길 희망하는 친구들을 우선적으로 수업을 들을 수 있도록 하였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고학년 기준으로 신청하는 학생에 한해서 수업을 들을 수 있게 되어, 됩니다. 이 수업들은 댄스 수업을 제외하고는 일 대일 수업으로 진행이 되어지며 여러분들 일과 시간 후, 일과 시간 후에, 어, 요일을 지정하여서 수업을 듣게 됩니다. 오십 분 수업 진행하게 되고 이제 전문 강사 선생님과 함께 이렇게 향후에 전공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들을 수 있게 되는 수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통기타 그리고 화성음악도, 화성학도 아마 추가될 가능성이 조금 있습니다. 그건 이제 새학기 시작하고 삼월 달쯤에 확실히 정리가 다시 한번 더 돼서 안내가 나갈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여러분들이 제가 십일월 여러분들 합격하고 난 다음에 학부모님께 다 공지를 드렸습니다. 지금 이 화면에 보이는 여섯 가지의 파트를 여러분들이 정해서 삼월 또는 사월부터 여러분들이 이 수업을 듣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하게 되는 이 전공 파트 같은 경우는 지금 정해서 향후 삼 년 동안 여러분들이 꾸준히 배우게 될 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파트 같은 경우는 실용음악, 보컬, 드럼, 그리고 일렉기타, 베이스 기타, 피아노, 댄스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학생들이 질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 저는 이 전공 파트를 일 학년 일 학기 때는 드럼 배우고 일 학년 이 학기 때는 일렉기타 배우고 이렇게 하고 싶은데 그게 가능한가요? 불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이 하나의 악기를 이제 꾸준히 잘 하기 위해서는 그만큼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해야 합니다. 그렇기 위해서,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배우게 되는 교과목들을, 이 전공 파트들은 꾸준히 삼 년 동안 배울 수 있는 것을, 배우게 하도록 하는 것을 권장하고요. 단, 이제 전공 파트를 바꾸고 싶어하는 친구들에 한해서 바꿀 수 있는 기회는 제공됩니다. 그러나 그 전공 파트를 바꿀 수, 바꿀 때 전과 시험이란 거를 보고 그 전과 시험을 통과했을 때 파트를 바꿀 수 있게 됩니다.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내가 이번 학기 때는 일렉기타를 배웠습니다. 근데 다음 학기 때 드럼을 배우고 싶어요. 그러면 내가 일 학년 일 학기 때는 일렉을 배웠는데 일 학년 이 학기 때 드럼을 배우게 되면 일 학년 이 학기 때 드럼을 처음부터, 완전 처음부터 배우게 되겠죠. 그쵸? 그러면 기존에 일 학년 일 학기 때 드럼을 배웠던 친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다시 처음 배운 학생이 들어감으로 인해서 수업의 평균을 맞춰줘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앞서 배웠던 친구들이 수업의 이제 연속성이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당연히 수업이 하향 평준화되어서 수업이 진행될 수밖에 없고, 이는 전반적인 수업질의 하향으로 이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드럼으로 전, 전과를 하고 싶다 그러면 방학 또는 여러분들 방과 후에, 일과 후에 때, 따로 이제 드럼 수업을 받아서 드럼 연습을 충분히 한 뒤에 드럼 전공 선생님께 시험을 봅니다. 그래서 이제 드럼 선생님께서 아, 이 정도면은 충분히 수업이 가능하겠다. 기존에 배웠던 학생들과 수준이 비슷해서 충분히 수업을 같이 진행하는데 무리는 없겠다 싶으면 그때 전과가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충분히 신중히 생각해서 결정을 해주시고, 그래서 여러분들은 한번 잘 고민해서 어, 신중하게 한번 결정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월 말쯤에 다시 한번 더 여러분들께 안내가 갈 겁니다. 그때 여러분들이 이 파트를 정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파트는 도대체 언제 배우느냐라고 하-, 물어보는 질문들이 있을 것입니다. 위에 이 두 가지 수업 시간에 배우는 게 아니라 이 파트 같은 경우는 동아리 시간을 활용해서 배웁니다. 자, 우리가 일주일에 한 번 동아리 시간이 있을 거예요. 한 번 동아리 시간이 있을 건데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월요일, 아, 화요일 일 교시는 일 학년 일반 동아리 시간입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냐면 이 시간에 이제 실용음악 보컬을 배우는 친구는 보컬 선생님께 레슨을 받으러 가고, 일 학년 일 반에 드럼 배우는 친구는 드럼을 배우러 선생님께 갑니다. 일렉기타를 배우는 친구는 일렉기타를 배우는 친구들 선생님께 갑니다. 네, 이런 식으로 각 전공 선생님께서 계신 장소로 가서 수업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학교는 한 반에 열다섯 명 정도 있을 건데 이 열다섯 명이 여섯 개의 파트로 나뉘어져서 수업을 받는 시간이 바로 동아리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파트당 받게 되는 수업 같은 경우는 하-, 이 학생 인원수 같은 경우는 두 명 내지 세 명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자, 향후에 음악 관련해서 질문이 있으시면 서주형 선생님께, 여러분들 부모님이 서주형 선생님의 연락처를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락처를 가지고 선생님께 연락해 주시면 선생님이 얼마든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성정보부 학교 규정 관해서 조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지금 이 피피티와 그리고 이 예비 소집일에서 학교의 규정 모두를 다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장목예술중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장목예술중학교 학생생활 규정과 학생생활 뭐 재규정 이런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만의 규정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 거기서 학교 규정 그리고 복장 규정 등을 여러분들이 꼼꼼히 잘 살펴본 후에 꼭 여러분들 입학식에 맞춰서 등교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등교할 때 여러분들 실내화 꼭 챙겨서 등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통학버스 안내입니다. 자, 저희 학교는 거제 관내랑 시-, 거리가 조금 멀리 떨어져, 떨어져 있기 때문에 통학버스가 이제 필수로 거의 타게끔 되어 있는데요. 저희 통학버스 노선도 같은 경우에는 이월 말쯤에 저희 통학버스 업체가 정해지게 되면 여러분들 통학버스 다시 한 번 더 탑승하게 될 인원을 확정하게 됩니다. 조사를 하게 되고 그 탑승 희망자에 한해서 그 버스 업체가 최적의 노선도를 구성을 할 겁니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등교할 때는 몇 시에 어디에서 탑승하게 되는지가 정해지게 됩니다. 그걸 참고하시면 되겠고, 하교 시간 같은 경우는 야간 자율학습을 할 때의 경우와 하지 않을 때의 경우가 나누어져 있습니다. 자, 삼월 달에는 아마 야간 자율학습이 시행이 안 될 가능성이 큰데, 어, 그건 추후 삼월 학기가 시작되면 다시 공지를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간 자율학습이 시작이 안 될 때 육 교시는 보통 이제 세 시 삼십 분에 종례가 끝나게 되고 칠 교시는 네 시 삼십 분에 종례가 끝나게 됩니다. 그러면 이때는 그 세 시 삼십 분에 버스가 출발, 네 시 삼십 분에 칠 교시 마쳤을 때는 네 시 삼십 분에 버스가 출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거를 참 참고하셔서 하교 버스가 되고요. 자, 이제 야간 자율학습과 방과후 수업이 이제 본격적으로 삼월 말 또는 사월에 시작이 될 텐데, 이 시작이 되면 야간 자율학습 마치는 시간에, 시간을 기준으로 하여 통학버스가 출발이 됩니다. 야간 자율학습 같은 경우는 일곱 시, 저녁 일곱 시 이십 분에 끝나게 되고, 그 다음에 일곱 시 삼십 분에 통학버스가 두 대 출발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선생님, 저는 일과 시간만 육 교시만 끝나고 칠 교시만 끝나고 하교하는 친구들은 어떻게 하죠? 예, 그 친구들은 하교하는 통학버스가 따로 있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친구들 같은 경우는 학교 앞에 이십 분, 사십 분, 매 시간마다 이십 분 또는 오십 분인가 그렇게 오는 시내버스를 타고 가면 됩니다. 여러분들 거제시에 주소가 있는 친구들은, 어, 거제 패스 청소년은 무료로 시내버스를 이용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거 다 참, 참고해가지고 통학버스 잘 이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자, 여러분들 가장 관심 있어 하는 휴대폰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등교하자마자 이제 아침에 조례 시간에 제출을 합니다. 그리고 학교 생활 할 때는 이제 제출한 상태로 있다가 하교할 때 반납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 시간에는 휴대폰을 사용할 수 없고, 만약 뭐 수업 시간이라든지 긴급하게 연락을 해야 될 경우에는 담임 선생님을 통해서 연락하게 하게 되고, 담임 선생님 통해서 휴대폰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네, 지금까지 이제 음악과 그리고 인성정보부에서 설명을 조금 드렸는데요. 궁금한 것들 있으면 지금 앞에 계신 교무부장 선생님께 여쭤보셔도 되고, 그리고 서정 선생님 개인 연락처로 연락을 해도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